십삼 쪽에 이십칠 번 하겠습니다. 십삼 쪽에 이십칠 번. 아직도 왜 십삼 쪽이 안 끝나냐 이렇게. 후. 십삼 쪽에 이십칠 번을 봐주시면 얘랑 X축 그리고 X는 이 빼기 H, X는 이 더하기 H로 둘러싸인 넓이를 에스에이치라고 한대. 그랬을 때 이 값을 구해달래. 그러니까 얘랑 X축 요거 요걸로 둘러싸인 넓이를 에스에이치라고 한대. 그림을 그려보시면 이거죠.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일입니다. 영 콤마 일. 요렇게. 여기가 일이야. 그랬을 때 X축 그리고 X는 이 빼기 H, 이 빼기 H는 어딘 나도 몰라요. 이런 데겠지 뭐 이렇게. 그리고 X는 이 더하기 H 뭐 이런 데겠지 뭐 이렇게. 그러니까 얘와 X축 얘, 얘로 둘러싸인 요 넓이를 사람들은 에스에이치라고 하기로 했대. 그러니까 에스에이치를 우리가 맨날 봤던 형태의 식으로 표현하면 이쪽 부분 넓이는 integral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빼기 H부터 이 더하기 H까지 이 식을 적분하면 되잖아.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 이렇게. 괜찮아? 그래서 에스에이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근데 이 값을 구해달라니까 에스에이치를 이걸 딱 갖다 대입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integral 이 빼기 h부터 이 더하기 h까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잖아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할 때는 항상 진짜로 막 적분해서 이걸 대입해서 풀지 않았고 어떻게 했냐면 얘를 소문자 f로 잡고 얘를 적분한 식을 대문자 F로 잡고 거기에다가 이 더하기 h, 이 빼기 h 해가지고 요거 한번 대입하고 빼기 요거 한번 대입하고, 그러니까 결국 f 이 더하기 h 마이너스 f 이 빼기 h. 그러니까 이걸 계산한 결과가 이거고 그 밑에 요것들이 있으니까 나도 여기다 갖다 써주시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그럼 얘는 지금 당장 미분계 정의 안 맞잖아. 그래서 얘랑 얘랑 맞춰줘야 돼서 여기 이 빼기 h니까 나도 이 빼기 h를 뒤에 빼기 h, 그러니까 없던 빼기 h 붙였으니까 다시 플러스 h 해주시면 이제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 똑같아졌으니까 이제 괜찮고, 여긴 이에이치인데 여긴 그냥 h니까 여기다 이를 써주고 마지막 이를 곱하면 되는 거고, 얘는 이제 미분계의 정의에 맞기 때문에 미분계의 정의에서 얼마냐, f prime 얼마냐면 이 h 앞에 있는 숫자 이 곱하기 이 이렇게 가는 거지. 대문자 f를 미분하면 소문자 f니까 에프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고, 에프 이는 뭐냐면 이게 f에 관한 식으로 우리가 잡아놨으니까 에프 이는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십삼, 십삼 곱하기 이니까 정답을 이십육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이십육.